저기 전철 타고 절로 가면
생리대가 거기 있기 때문에 들고 나왔어.
끝났는데?
근데 간단하게 한 말씀만 좀 부탁해 주세요. 오늘 어떤 식으로 논의가 진행됐는지.
나가셔서 하시죠. 오늘 닫아야 됩니다. 지금 예. 나가셔서 하십시오. 나가셔서.
근데 여기 잠깐만 좀
아주 죽었어 지금.
국장님 사임 문제 가지고 말씀만 주시죠. 사임문장은 뽑으셨어요?
뭐 하려고 이걸 들고 있어 그래.
찍어 찍어 찍어. 뽑으셨어요? 다음.
뭐? 왜요 지금 사람 왜 밀어요? 사람을 왜 미냐고요?
명성교회는 오늘 안 하고 다른 재판도 안 하시고.
비켜. 자꾸 미냐고요 왜 사람을?
다른 재판도 안 하시고.
뭐야 이거?
맛이 한 놈 같은 놈.
야, 너보다 맛이 더 같겠냐? 우리가 아무리 맛이 같지만 당신들처럼 썩은 목사는 아닙니다. 뭐하는 짓이야? 왜? 뭐하는 짓이야? 어? 창피하지도 않아? 그땅으로 목회하냐? 그땅으로 목회하려 목회 때려쳐라! 어떻게 목회자가 그땅으로 살아 세상을? 어? 야, 너보다는 똑똑해! 어? 목회가 그따위로 목회하냐? 목회자가 세상을 무서워하지. 아유 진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공의하고 그래야지. 세상을 좋아하고 돈을 따라가면서 그땅으로 목회하려 목회 때려쳐라. 니들이 무슨 목사야? 어? 쓰레기보다 못한 것들이지. 그땅으로 하는 목회 때려쳐라. 어? 당신들이 목사야.
그렇게 같이든?
왜 좋게 끝내야죠.
목사님.
좋은 사람 다
<laughs> 나 밀어서 넘어뜨린 사람 빨리 나오라고! 누가 돌아다녀요?
자식아가 뭡니까?
아, 현행범으로 데려가야지.
자식아가 뭐예요?
사람을 밀어서 넘어뜨렸는데.
교회 성도들한테도 그렇게 대화하십니까?
목사입니까?
목사여야 말할 수 있.